안녕하세요. 오늘 어, 바로바로 롬데이잖아요. 뭔가 오랜만에 혼자 이렇게 브이라이브 앞에 하니까 너무 너무 이상해. 어떡해. <laughs> 프로미스 나인이 되고 처음 맞는 생일이잖아요. 어, 평범했던 저한테 짧은 시간에 엄청 바뀌어서 처음 맞는 생일이 너무 지금 신기해요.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시는 것도 너무 신기하고 너무 감사하고 뭔가 익숙하지 않은 느낌이에요. 근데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멤버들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사랑하는 멤버들
생일 축하합니다.
언니 생일 축하해요.
Happy birthday, bro! Bro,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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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Bro.
어.
괜찮아?
아.
멤버들 너무너무 고맙고 프로미스나인 올해 진짜 잘 되고 엄마 아빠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다 이루어져라, 다 이루어져라.
아, 뭐야?
솔직히 자는 줄 알았죠?
선물! 뭐야? 열어주세요.
와.
와우.
벨벳.
언니.
와, 너무 이쁘다.
이쁘죠?
벨벳.
이쁘죠?
야, 진짜 이쁘다.
언니, 언니 나갈 때까지 자는 척하다가 살짝 잠들어버렸다고.
그 살짝 자다가 그냥 끌려 나온 것 같은데.
아니에요.
전 진짜 지웠다고요, 언니 속이려고. 벨벳.
잘 어울린대요, 새롬 언니랑.
뭔들 새로운 언니 있어.
귀요미 비글들. 롬세 미역국 먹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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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생각해서 건강한 걸로다가 다 준비했어요.
언니가 야, 누가 이렇게 이쁘게 또 데코했?
이거 맛있다 그래가지고. 누구겠어요?
누구겠어요?
노장금이.
주연이죠, 주연이.
누가 이렇게 케첩에 파슬리를 팍팍 넣어.
누구겠어요, 노장금이지.
언니 칠리 소스라고요.
아, thank you, thank you. 솔직히 말해, 이채영 엘리베이터에서 한입 먹었지.
안 먹었어, 이번에.
언니 이거 많이 먹었지.
언니 이거 날씨도 추운데 미역 직접 따다가지고 제가
다시 정말 만드는 것 같아서. 어, 그럼요, 그럼요.
너희들 정성이 너무 느껴져.
건강한 맛 좋아하니까 흑미밥으로.
이거 밥 양 뭐야? 누가 이렇게 내 스타일. 내가 그랬지. 내가, 내가 언니가 얼마큼
언니
원래 한 공기로 부족해.
맛있어요.
음.
저건 빨리 스팸에다가 청양고 빨리
빨리 그래요. 언니가 청국무 좋아한대서 나경이 어머니가 직접 재배하신
<laughs>
어머니 잘 맛있어요?
맛있어요?
언니가 좋아하는 멸치도 있다고.
진짜 맛있어.
솔직히 스팸 한 입 먹고 싶었는데 참았어요.
맞아요, 진짜.
먹어 먹어.
럼세 럼세 맞아, 언니 생일상인데.
왕절. 맞아요, 언니 생일상인데.
생일
기념 뽀뽀.
음.
저는 열두 시 되자마자 뽀뽀를 두 번이나 해줬기 때문에.
잠깐만, 지금 살짝 언니 살짝 그만해야 돼.
미안해. Happy birthday.
아니, 제가 진짜 거짓말 아니라요, 여러분. 제가 오늘 제가 오늘 너무 맛있어요. 진짜 오버하지 않고 백 번은 들은 것 같아요. 생일 축하한단 말. 멤버들이 연습을 하고 있는데 시계를 보니까 열두 시가 넘어간 거예요.
내가 제일 먼저.
근데 갑자기 서연이가 진지하게 불러서 저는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왜 이랬는데 그냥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이걸 시작으로 진짜 지원이는 계속 옆에서 Bro, happy birthday, bro.
Happy birthday, bro.
Happy birthday, 나경이 계속
Happy birthday.
생일 축하해요, 크롭스 계속 이러고 진짜 십 분에 한, 한 번씩 계속 한 명씩 돌아가면서 말을 해가지고 정말 많이 오늘 들어서 생일을 잊은 시간이 한 시간도 없었던 것 같아요.
우리 맏언니야. 맏언니. 우리 맨날 챙겨주는 맏언니. 내 새끼.
얘들아, 우리 막내 새롬 언니 말 잘 듣고 따라해. 따라해.
네, 당연하죠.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bro.
다 같이 한번 감사의 표시로
하트 한 번요. 하나, 둘, 셋.
하트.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
우리 럼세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bro. Happy birthday.